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습니다. 네 바퀴라서 넘어지지 않는 게 아니고요. 지나가셔도 돼요.
예예예, 차가 무슨 차에 좋은 차 챙기고 가지.
좋죠? <laughs> 본사가 바로 앞에, 저 앞에 있는 창고라.
하나 얼마짜린겨? 아니, 창고 여기서 만드는겨.
네, 맞아요. 시간 나실 때 한번 딱 놀러 가셔서 구경하시고 가격도 물어보시고. 어머니는 다리 아프셔갖고 타시는 거죠?
우리는 나이가 많으니까네 뭐이 몽골에 댕긴다, 많이 몽골에 탄다 인겨. 우리 여기서 여기서는 만들어줘봐야 이 밭이 이런 거 안 달아준다 이거.
어머니, 이거 뒤에 이거 노란색은 직접 다신 거예요?
우리가 주문해 다르다 인겨.
아, 원래는 없는데 필요하셔서
원래부터 있는 없는 게 없는 긴데 필요해서 이거 많이 필요하지. 우리는 농사를 지니까네 밭에 가면 또 밭에 일해.
밭일해야 되니까 뭐 참이라도 가져가고 이렇게 할 때.
예예예, 꼭 필요하다 그 이래가지고.
그래서 안 그래도 저희도 하도 그래갖고 이렇게 적지함 있는 걸로 나왔어요. 뒤에 좀 실게.
아, 뒤에 좋게 만들었네. 너무 크게 달면 이게 힘이 들어 안 되고 저기 든든하게 좋긴 좋네.
핸들도 어머님 지금 타시는 거 이게 하도 이거 쓰셔갖고 이게 편하잖아요.
예예.
이 핸들로도 타실 수 있어요. 한번 들려보세요.
아, 타는 사람이 배 말고라도 건열대 된다 그거.
아, 한 열 대 정도 마을에서도. <laughs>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어머니. 시중에 판매되는 저가의 제품들은 커브를 돌 때 바퀴가 공중에 들리고 넘어가면서 다치실 수 있는 위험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품의 무게가 백삼십이 킬로그램입니다. 또 바퀴 간격이 있어서요, 커브를 돌 때 바퀴가 들리지도 않지만요, 바퀴가 들렸다고 가정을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 지면에 닿아 있는 바퀴는 작동을 하지 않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커브를 돌 때 차동 기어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네, 커브를 돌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거죠.
지금 보니까 어르신분들이 타는 의료용 스쿠터랑은 좀 다르네요.
간혹 장애인 지원금을 지급받고 제품을 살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전동 휠체어나 의료기기로 등록된 제품이 아닙니다. 성능, 디자인 모두 월등히 우수하고요. 의료용 전동 스쿠터를 타면서 경사로를 내려가다가 부모님이 넘어져서 다쳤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분도 있었고요. 품질이나 안정성에 실망을 하고서 이 제품으로 다시 구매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으세요. 안전한 전동 스쿠터를 찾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는데요. 이런 넘어지지 않는 자립형 전기 스쿠터 중에는 이 제품이 가장 많은 판매량으로 네이버 쇼핑 일 등이고요. 이미 구입하신 분들의 남겨주신 수백 건의 이 리뷰만 보더라도 백 퍼센트 만족하는 상품이라는 거죠.
백 퍼센트라 하기엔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이던데.
그렇죠. 아, 그거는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드시고 디자인, 성능 모두 만족하시지만 별점은 사 점을 주신 고객님들이 있어갖고
이 제품은 안전성이 있어서 뭐가 달라요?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이 전기 스쿠터 같은 경우는 스로틀을 당겨서 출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전기는 순간 출력이 빠르기 때문에 당겼을 때 한 번에 확 나가면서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슬로우 스타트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스로틀을 한 번에 확 당기더라도 천천히 부드럽게 출발하게끔 슬로우 스타트가 적용되어 있고, 스로틀을 놓으면 전자식 브레이크가 작동을 하면서 자동으로 멈춥니다. 이게 특히 어머님들이 좋다고 하시는데요. 손이 작은 편이셔서 레버를 당기고 주행을 하다가 손을 펴서 브레이크를 잡고 멈추는 걸 어려워하세요. 아무리 가파른 경사로를 올라가더라도 레버만 놓으면 멈추고요. 경사로를 내려올 때도 손만 놓으면 조금도 밀리지 않고 멈추기 때문에 정말로 안전합니다. 타사 제품의 경우 경사로에서 멈출 때 자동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브레이크 레버를 꽉 잡고 있어야 하는데요. 브레이크를 놓는 순간 이렇게 뒤로 밀립니다. 굉장히 위험하고요. 또 평지가 아닌 곳에 세워두면 이렇게 조금만 경사가 있어도 슬슬슬 굴러가면서 위험한 상황도 생기죠. 이 보통 부모님께서 연세 때문에 운전면허를 반납하시고 이동수단이 없어지기 때문에 직접 알아보시거나 혹은 자녀분들이 부모님께 선물을 많이 하시는데요. 내 부모님이 타실 거라 정말로 안전한 제품인지 꼼꼼히 체크하셔야 합니다.
면허를 반납하시면 면허가 없는데도 탈 수 있는 건가요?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으로 면허가 없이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일 단에서는 육 킬로미터, 이 단에서는 십이 킬로미터, 삼 단 이십 킬로미터 속도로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의 전기 이륜차는 번호판을 부착하지 않기 때문에요. 매년 검사비나 보험료가 들어가지 않죠. 의무는 아니지만 나는 그래도 보험을 들고 타고 싶다 하시면 기체에 있는 차대 번호를 보험사에 불러주시고 보험 가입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오토바이를 전혀 타보신 적 없는 어머님도 타실 수 있는지 궁금해요.
제품을 주문을 하시면 빠르면 일주일, 늦으면 이 주까지도 배송 기간이 걸릴 수 있거든요. 왜 이렇게 늦냐면 본사에서 직접 부모님 댁으로 직배송을 나갑니다. 택배로 보내거나 뭐 용달차로 보내면 편할 텐데요. 저희가 조금 늦더라도 안전과 연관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직접 배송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제주도까지도 배송이 가능합니다. 부모님을 만나 뵙고 나서 작동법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면서요. 같이 타면서 설명해 드리기도 하고 잘 타시는지 옆에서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돌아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번도 오토바이를 타보신 적 없는 어머님들도 보통 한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 쉽게 타실 수 있으세요. 보통은 자녀분들이 따로 거주하시기 때문에 부모님께 타는 법을 알려드려야 하는데 이게 잘 타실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내 부모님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집이 언덕이 있거나 매일 다녀야 하는 길이 경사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잘 오를 수 있을까요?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의 제품입니다. 볼트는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이십 암페어 배터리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앞쪽에 있는 레버를 눌러서 이렇게 시트를 뒤로 밀면 바로 아래에 있는 안장을 돌려서 올려놓고요. 앞에서 이렇게 한 분이 운전하시고요. 뒤에 한 분은 이렇게 편안하게 앉으셔서 두 명이서 탈 수 있는 모델인 건데요. 제가 그동안 정말 가파른 트럭 위로도 올라가 보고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지상으로 올라가는 모습들도 보여드렸는데 매번 혼자서 타고 올라갔었거든요. 피디님, 오늘은 저랑 같이 한번 같이 타고 두 명이서 탑승한 채로 언덕을 한번 올라가 보죠.
천장이 있는 캐노피가 부착된 제품이 있던데 비 오는 날도 탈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생활방수가 되어 있어서요. 갑자기 소나기가 내린다던가 잠깐 맞는 비는 괜찮지만요. 전기로 달리는 전동 스쿠터다 보니까 비가 오는 날에 타시는 것은 좋지는 않습니다. 좌우로 이렇게 완전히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캐노피는 비를 피하는 용도가 아니고요. 자외선을 좀 차단해 준다, windshield가 있어서 운전자를 보호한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부모님들께서 지방에 거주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고장이 났을 때 에이에스는 어떻게 받아야 되나요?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에이에스나 사후관리죠. 조금 저렴하다는 이유로 해외 구매 대행으로 중국 기업의 제품들을 구매하시는 경우 간혹 계세요. 말 그대로 구매만 대행해주는 업체인데요. 조금 저렴한 것 같아도 관부가세가 추가로 들어갑니다. 전자파 인증이나 케이씨 인증 같은 이런 안전에 연관된 중요한 인증은 없는 채로 구매하시게 되는 거거든요. 정말로 위험합니다. 이 잔고장도 빈번하게 발생하고요. 구매할 때는 분명하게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업체가 없어지는 경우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제품을 못 고쳐서 고물이 되는 경우도 생기죠. 아미고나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프리고는 케이씨 인증, 전자파 인증 둘 다 당연히 받은 제품이고요. 디엔제이 모터스라는 전기 스쿠터 업계에서 십삼 년 이상 된 국내 기업이 서비스하는 제품입니다. 높은 품질을 인정받아서 롯데월드몰, 인천공항 국제청사, 부산항 보안공사, 여수 엑스포재단, 경주박물관 등 관공서나 기업에서 구내 순찰용으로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장률이 현저하게 낮고요. 일 년간은 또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는 품질 보증서도 함께 드리고 있는데요. 문제가 생기면 직접 배송해드렸던 것처럼 다시 내방해서 사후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골은 가로등이 많지 않고 어둡잖아요. 밤에 타시기에는 위험하지 않나요?
전방에 라이트도 엄청 밝고요. 이 왼쪽, 오른쪽 바퀴에서도 환하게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후면에는 브레이크를 잡지 않을 땐 미등이 들어오고요. 브레이크를 잡으면 또 자동차처럼 이렇게 똑같이 환하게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기 때문에 야간에 주행하실 때도 멀리서 제품이 있는지도 딱 보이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습니다.
전기 스쿠터면 유지비나 이런 게 저렴한가요? 한 번 충전하면 얼마나 탈 수 있을까요?
일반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매번 센터에 방문해서 엔진오일이나 구동계 부품들을 교체하면서 타야 하는데요. 전기 스쿠터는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유지비가 저렴합니다. 그리고 유지비도 유지비지만요, 부모님들이 관리하시기가 너무 편리하다는 점이 있겠죠. 충전은 가정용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 꽂아서 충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시간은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한번 완전히 충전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백이십삼 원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백이십삼 원으로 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주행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전기차나 전기 스쿠터는 겨울철에 배터리 효율이 떨어진다는 말이 있던데,
타사 제품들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를 이제 과장해서 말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주행거리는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요, 평균적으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최대 주행거리로 말한다고 하면 뭐 오십 킬로미터도 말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일반적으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탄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기온이 정말 추운 날에는 모든 배터리가 그렇듯이요, 효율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줄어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십 퍼센트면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줄어들거든요. 정말 추운 날은 삼십 킬로미터 정도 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렇게 너무 추운 날에는 부모님께서 생각보다 그렇게 잘 타진 않으세요.
배터리 수명은 어떻게 되고 또 그 교환 비용은 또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시겠어요?
타시는 분들마다 다 다른데요. 매일매일 타시면서 긴 거리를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씩 교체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간간히 좀 짧은 거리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뭐 최대 오 년까지도 이렇게 이용하셨던 경우가 있었어요. 일반적으로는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한 번씩 이렇게 교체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십이 볼트 이십 암페어짜리 납산 배터리가 총 네 팩이 들어갑니다. 이 시중에는 한 사십만 원 이쪽 저쪽 하거든요. 저희 제품을 이용해 주시는 고객님들이 계속 이용하고자 사시는 이제 부속품이잖아요. 항상 원가로 제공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네 팩 기준으로 이십팔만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쉽게 또 자가 교체도 가능하세요.
가정용 이백이십 볼트를 꽂아서 충전한다고 하셨는데 배터리가 탈부착이 가능한가요?
배터리 무게만 삼십 킬로그램나 됩니다. 어르신들이 타시는 전동차들은 배터리가 탈부착이 되지가 않아요. 삼십 킬로그램면 젊은 사람들도 들기가 어렵거든요. 안 그래도 다리가 아파서 보행이 불편해서 타시는데 무거운 걸 들고 이렇게 걸어서 집에 가서 충전을 하신다는 게 현실상 맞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엘리베이터에 실리냐, 탑승 가능하냐 많이 물어보세요. 크기 때문에 엘리베이터에 탑승이 되지는 않고요. 엘리베이터에 실어서 집 앞에서 충전을 하고 이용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요. 알파 S라는 제품이 신제품으로 새롭게 나왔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YATA 채널에서 영상으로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이 영상 마지막에 추천 영상으로 보실 수 있게 남겨놓겠습니다. 자, 제가 제품을 빠르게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핸들 좌측에는 상향등, 하향등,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크락션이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이렇게 라이트를 켜고 끌 수 있는 레버와 크락션이 하나 더 있고요. 일 단, 이 단, 삼 단 속도를 제어할 수 있는 단수와 바로 아래에 있는 이 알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후진을 할 수 있고요. 왼쪽, 오른쪽 이렇게 독립된 서스펜션이 있어서요, 승차감이 좋고요. 수납 공간은 이렇게 바로 아래쪽에 뭐 음료를 넣거나 휴대폰을 보관할 수 있는 포켓도 보이고요. 이 앞쪽에는 이렇게 바구니가 달려 있죠. 바구니가 상당히 큽니다. 뭐 장을 보거나 하실 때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후면에는 이 열쇠로만 열 수 있는 수납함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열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있습니다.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스위치 형태의 차단기가 있는데요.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으실 때에는 이렇게 차단기를 내려서 보관을 해주셔야 오랫동안 배터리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유에스비 포트에 음악이 담겨 있는 이런 것들을 꽂아 놓으시면 음악을 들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이렇게 양쪽에 스피커가 있는데요. 유에스비 꼽는 것 말고도 스마트폰으로 블루투스 연결이 됩니다. 열쇠에 달려있는 리모컨으로 이전 노래, 다음 노래 볼륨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저장되어 있는 노래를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가격이 얼마인지 그리고 시승을 해보고 살 수 없는지 궁금해요.
온라인으로 판매되는 상품이다 보니까 시승을 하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도 이렇게 영상으로 제품을 좀 보실 수 있게끔 담고 있는 건데요. 가격이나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확인이 가능하고요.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아미고 말고도 아미고 카고 그리고 프리고 알파라는 제품도 있는데요. 어떤 특징들이 있고 나한테 딱 맞는 제품이 어떤 건지 보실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해 놨으니까요. 다음 추천 영상을 눌러보시면 제품을 구매하시는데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많은 탈 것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